안녕하세요. 이상 목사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나가사키현 타비라라는 곳이며 뒤로 보이는 성당은 타비라 성당입니다. 지금 시간이 세 시 오십 분 정도 됐거든요. 저는 어제, 그러니까 주일 예배 마치고 세 시 오십 분 대전에서 기차를 타고 부산에 도착했고, 부산에서 밤새 배를 타고 후쿠오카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후쿠오카에 도착해서 버스를 세 번이나 갈아타고 계속 오르고 올라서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딱 이십사 시간 하루가 걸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인 현재에도 이곳은 찾기 어렵습니다. 후쿠오카에서부터 시작해서 버스를 세 번 갈아타고 또 계속 걸어 올라와야 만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성당은 백 년 전에 건립되었습니다. 백 년 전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지금보다 더 좋지는 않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곳은요, 사실 자신의 신앙을 지키고 싶고 또 자신의 가정과 일상적 삶을 계속 이어가기를 소원하는 그 삶을 기꺼이 감당하려는 사람들이 개척한 땅입니다. 개척이라고 하면 어떤 것이냐면요, 불모지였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곳, 어떻게 보면 살 수 없는 곳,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신앙을 잘 지키고 일상적 삶을 잘 살아내기 위해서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러나 두 가지의 삶, 신앙적 삶과 그리고 일상적 삶 두 가지를 만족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기꺼이 자신의 삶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헌신한 이들이 이룬 마을이며 그리고 그들이 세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예쁘기 때문에 찾아온 것이 아니라 이야기가 있어서, 그리고 그 이야기를 그 현장에서 듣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이곳에 막상 오니 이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에게 인사하고 싶었습니다. 가정을 살피고 돈을 벌어야 하며 자신의 일상적 삶을 이어가는 너무나도 소중한 미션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야 하는 신앙적 삶 역시 붙들어야 합니다. 이 일이 하나로 잘 이어진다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한쪽으로 치우쳐서 균형을 깨뜨려 조금 건강하지 못한 삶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타비라 성당은 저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상적 삶을 살아내는 일과 그리고 신앙적 삶을 잘 살아내는 이 균형을 위해, 위한 삶에는 불편함과 어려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과 어려움, 이들에게는 불모지 땅을 개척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을 감당해 낼 때 아름다운 삶이 펼쳐진다라는 이야기를 저에게 들려주는 것 같았고, 저도 여러분에게 그것을 나눕니다.
신앙생활을 이어가기 어떠십니까? 직장에서 또한 사회생활 하면서 쉽지 않으시죠? 또 가정을 이루고 일상적 삶을 살아가는 건 역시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것 하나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불모지의 땅에 던져졌을지라도, 내가 개척하여 땅을 일구는 불편하고 힘든 삶일지라도 해낸 신앙의 선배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용기를 내어 영상을 켰습니다. 엄청 더운데요. 햇볕이 직, 직접 저를 쐬고 있지만 잠깐 시간을 내어 여러분을 생각하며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 일상적 삶과 신앙적 삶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잘 감당하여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시기를 응원합니다. 그 속에 불편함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충분히 이겨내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시고 상황을 만들어주시고 놀랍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런 교회가 증거가 됩니다. 또 기회가 되면 영상을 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지내세요. 감사합니다.